안녕하세요, 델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오늘은 따로 올리자니 이제 너무 밀려서 한 번에 올리는 언박싱 날이에요. 첫 번째 택배는 텐바이텐으로 가장 먼저 본 제품은 에코드소울님 저널입니다. 텐바이텐에서 구매하면 에코드소울님 덤이 없다는 게 아쉬웠는데 이번엔 붙어져 있네요. 마테들은 무심한 하루님, 글렌님, 희봉님 다양하게 구매했습니다. 저널은 사실 지금 속지들도 많고 안 사도 되는데 갑자기 프레임 있는 게 끌렸어요. 흑백적이라는 제 취향에 3분의 2 정도 부합하는 저널이라 구매했습니다. 앞면에 접착 문제가 있지만 금방 쓰고 보내줄 거라 흐린 눈하고 넘겼어요. 가장 맨 앞만 검정이고 그 뒤는 검정 프레임에 흰색 속지, 다시 가장 뒷장은 검정입니다. 그동안 저널을 정말 정말 못 썼고 부푸는 것도 싫어했는데 그동안 적응하는 노력을 했어요. 쓰고 싶은 노트가 있는데 취향이 아니라면 제 취향을 다시 개조하면 됩니다. 도무송은 C형으로 꽃 모양대로 잘려있어요. 마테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희봉님 제품으로 잘 쓸 것 같지만 손은 안 갔습니다. 노 쓰는 방법 이래저래 구상해서 잘 써봐야지요. 구간별로 점선칼이 나 있어서 톡톡 끊어쓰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 잘 쓰진 못했지만 대사마테나 글귀 실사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글렌님 키스컷 마테인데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잘 쓸 거라 생각하고 구매했고 잘 썼고 앞으로도 잘 쓸 예정이에요. 무광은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예쁘니까 용서되는 디자인이었습니다. 다른 두 개는 무심한 하루님 제품으로 키스컷 맛집이죠. 은은한 파스텔 색상으로 글자 위에 붙여도 은은한 형광펜색이라 정말 마음에 듭니다. 기다란 버전과 동그란 버전 두 개 구매했는데 포인트는 원형, 일기위는 일자가 어울렸어요. 둘 다 각기 다른 방향으로 잘 쓰고 있어서 고민하다 두 개 산 건데 잘 산 것 같습니다. 가격까지 적다 보면 편집이 오래 걸려서 오늘만큼은 스킵할게요. 두 번째 택배는 JPG입니다. 스크랩 위주 물품을 파는 스토어팜인데 좋아하는 디자인이 입점돼서 구매했어요. 개인적으로 여러 셀러의 제품을 묶어서 보내는 스토어팜은 포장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틀을 깨준 게 여기였어요. 물론 여러 셀러가 여러 군데 포진되어 있다 보면 얼른 포장해서 배송하기도 바쁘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대충 때려 넣어도 찢어진 게 아니라면 신경 안 쓰는데 신경 쓴 포장이 정말 행복해졌어요. 비록 도무송은 예쁘게 뜯지 못했지만 포장이 마음에 들어서 스킵하지 않았습니다. 포장을 트레이싱지로 하면 내구성이 약하고 안이 다 비친다는 단점을 그 속에 넣어서 보완하셨어요. 데일리 쿰님 제품인데 독서를 많이 하다 보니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귀여우신 604님 제품이에요. 이미 다른 라인은 있어서 늘 써도 부족한 숫자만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입점한 분들 포장일 것 같긴 한데 여기도 포장이 마음에 들었어요. 피어디어님 제품인데 왼손으로 쓴 것 같은 삐뚤빼뚤한 글씨가 좋아서 샀습니다. 다음은 클럽14볼님 제품인데 저의 구매 이유예요. <laughs> 다른 거랑 같이 보여드리고 데일리쿰님 제품도 합쳐놓겠습니다. 14볼님 제품은 정말 너무너무 취향이었어요. 종교는 없지만 꾸미다 보니 종교 분위기가 많이 나서 좀 멈칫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부서지고 무너지고 피 흘리고 망가진 걸 좋아해서 그런 고딕 느낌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은 레드문 스티커 팩인데 그저 제 취향이었습니다. 종교향이 많이 나긴 했는데 중세 고딕이다 생각하고 쓰면 또 디자인으로 보여요. 개인적으로 한자에서 느껴지는 중2병스러운 그 분위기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타이포인스 발주할 때도 한자 타이프를 먼저 만든 것도 있어요. 두 번째인가? <laughs> 어쨌든 뜻은 하나도 모르지만 이런 자극적인 맛에 이끌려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붉은 스티커와 같이 쓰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제 덤도 열어보겠습니다. 앞에서 말했듯 묶음으로 보내주는 스토어팜은 덤도 없어서 기대 안 했는데 정말 기뻤어요. 제가 손힘을 더 길렀어야 했는데 미천한 손이 고작 작은 봉투에서 꺼내지 못했습니다. 이때 센스 있다고 느낀 게 구매한 셀러분들 특정 덤들이 같이 있었어요. 물론 그 스토어팜에 해당 덤도 있었고요. 너무 광고처럼 좋아하기만 했는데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어서 얼마나 마음에 드는지 알겠죠? 제가 가장 잘하는 것 중 하나가 물품이 왔을 때 바로 꾸민다는 추진력입니다. 바로 정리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고 지금 당장 쓸 것들을 빼내 곧바로 쓰는 것. 이것만큼은 저도 저에게 늘 칭찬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앞에서 너무 빨리 지나가는 바람에 얘기를 더 못했는데 데일리쿰님 제품도 마음에 듭니다. 독서를 좋아하신다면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빈티지나 은은한 감성 이런 건 아니고 푸른 색감이 아주 쨍하지만 그래도 예쁩니다. 회색도 있어요. 그동안 또 이런 장르는 오래 쉬었더니 다시 쿨타임 돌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사실 지금 편집도 며칠 탱자탱자 놀다가 한 거라 조금 더 신났습니다. 노는 것이 좋다는 것은 불변의 진리지만 일하는 것은 삶의 활력이 돼요. 사실 편집도 취미 중 하나라서 즐길 수 있는 거긴 합니다. 제 취미를 촬영해서 편집하는 것도 취미 중 하나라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즐길 수 있기에 오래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따금 알고리즘이 원하는 영상, 구독자들이 원하는 이벤트 그런 게 좋지 않을까 싶을 때도 있어요. 근데 조회수도 그렇고 제가 재밌게 한 게 제일 잘 나오는 걸 보고 느꼈습니다. 하는 사람이 즐거워야 결과물도 좋고 그 결과물에 대한 결과도 좋구나 하고요. 아무리 그지 같은 기분이어도 물론 예쁘게 나오고 목이 나가도 영상은 뽑힐 수 있습니다. 그게 결과물에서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지속 가능성은 잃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지속하고 있다기보단 앞으로도 똑같이 하려면 전보다 더 열심히 하긴 합니다. 원래 100%가 최선인 사람은 몇 달 후에는 110%, 또 이후에는 120%를 해야 해요. 그래야 옆에서 보는 사람은 그대로구나 전과 같구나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해야 하는 게 체력은 갈수록 떨어지기 마련이고 반복되면 새로운 게 없습니다. 특히 저처럼 개복치인 사람은 외부적인 곳에서나 내부적으로나 결함이 생기면 그대로 터져요. 더욱 남들보다 노력해야 하는 100% 상황에서 1%씩 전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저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퍼센트가 깎이는 것을 막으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 중이에요. 뭔가 늘 얼레벌레 흘러가는 대로 쏟아지는 것들을 착착 정리 중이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인생을 상하차라고 생각해요. 택배 물량은 쏟아지는데 체력과 시간은 한계가 있고 결국 얼타다 보면 발밑에 가득 쌓여있잖아요. 또 정신 차리고 미친 듯이 일하다 보면 발밑에 있는 것도 진행 중인 것도 싹 깔끔해집니다. 그러다가 또 일한 만큼 후폭풍이 와서 멈추기도 해요. 그러다가 심하면 노조 파업도 해보는 거고 휴일에는 끝없이 쉬기도 하는 거죠. 어쩌다 이 말을 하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가끔 이런 식으로 되새겨야 정신 차려집니다. 다꾸하고 정리하는 동안 노가리 까는 것도 재밌잖아요. 물론 저도 늘 제가 얘기하는 게 가볍거나 가십거리보단 훨씬 무겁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대화를 안 좋아하다 보니 항상 이렇게 말하게 되는데 그래도 이런 것도 좋죠? <laughs> 생각의 깊이가 애매하게 얕은 것도 깊은 것도 아닌데 중간을 유지한다 생각할게요. 간단하게 구매했던 것들 다꾸 기록하는 김에 잠깐 수다 떨어봤습니다. 감성은 단독으로 올리지 못했지만 가끔 이런 것도 좋지 않나요? 다음 세 번째 택배는 로지레터입니다. 로지레터님은 모르시겠지만 사실 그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창문에 물방울 맺힌 마테가 예뻐서 찜해뒀는데 매번 못 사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후에 좋아요 항상 자주 눌러주시길래 겸사겸사 사게 되었어요. 마테 손가락으로 뿅뿅 뚫는 거 좋아하는데 이번엔 하나만 성공했습니다. 손톱 힘 더 길러야겠어요. 산 건 별거 없고 마테 3개뿐입니다. 요즘 들어 가을이 오려고 해서 그런가 나뭇가지가 좋아요. 아니, 영상 올라갈 때면 이미 가을이겠네요. 특히 등나무 꽃을 좋아해서 구매하게 된 마테입니다. 이 인물 마테는 흰색 누끼 제대로 못 단 게 큰 단점이지만 색감이 정말 좋아서 산 마테예요. 다른 버전도 있지만 머리카락 풍성한 게 좋아서 통으로 구매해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꽃잎이 흩날리는 듯한 디자인인데 위에 대충 깔아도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다만 사기 전에 엄청 고민했던 게 한색 위주라서 잘 쓸까 싶었습니다. 취향은 한색이지만 꾸미는 건 난색 위주거든요. 그래도 디자인이 예쁘니 활용도는 좋을 것 같습니다. 덤들은 마테컷들과 조각 스티커들 챙겨주셨어요. 새 스티커도 생각보다 동양풍에 잘 쓰여서 스티커로 사고 싶었는데 마테컷으로 와서 다행입니다. 새 양이 꽤 많아서 두고두고 잘 쓸 것 같아요. 다음은 우편인데 비밀정원인 나눔입니다. 옛날에 분홍꽃 버전이 있었고 이번에 노랑이에요. 그 사이에 파란색도 있었는데 참여 못한 거 정말 아쉬울 정도로 예쁩니다. 덤으로 인물 인쇄들도 챙겨주셨는데 너무 감사했어요. 검정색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없다 해서 슬펐습니다. 마테 딱 하나만 구매했어요. 전 배송만 된다면야 배송 중 기간이 긴 건 신경 안 써서 우편이 훨씬 편합니다. 무엇보다 택배나 반택은 배송 출발, 배송 중, 배송 도착 일일이 알림이 오잖아요. 덩달아 저까지 조급해져서 점잖게 조용히 깜짝 선물 마냥 우편함에 들어가 있는 게 좋습니다. 빔빔님께 구매한 건 저번에 구매했던 도안어분과 동일한 도안어 제품이에요.
영롱하고 예쁘고 우아하고 고급지고 생각했던 대로예요. 우편인데도 덤들도 알차게 챙겨주셔서 이날도 곧바로 꾸몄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울 끝이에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